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쭈녕입니다. 오늘은 이제 A52 제가 이제 사용기인데, 사용기는 특별히 별건 없습니다. 사실은. 네, 별건 없는데, 뭐 사진이나 이런 거는 제가 조만간 올릴 거고요. 네, 그래서 이제 A53과 비교를 했을 때 어떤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이제 제가 A53에서 이제 제일 겪었던 이런 버벅임이나 이런 거는 없습니다. 네, 진짜로 없고요. 이제 S22와 비교를 했을 때는 조금씩은 있는데 그게 실사용에서 크게 체감이 되냐 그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제가 A53 있으면 이렇게 비교를 해드릴 텐데 실제로 제가 겪었던 유튜브나 그런 곳에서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그거는 제외하고 일단은 뭐 카메라나 이런 것도 저는 괜찮았어요. 특별히 나쁜 건 없었는데 이 전면 카메라가 너무 누렇게 나오는 게 조금 아쉽긴 했고요. 그 다음에 조금 아쉬웠던 거는 또 이제 이 디스플레이가 뭐 OLED긴 하지만은 그에 따라서 약간 이것도 좀 뭐랄까 S22에 비해서는 좀 그 개인적인 느낌이에요. 선명도가 좀 낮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근데 그거를 못 쓸 정도다 그건 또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아쉽다 정도지 못 쓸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거랑 뭐 좋습니다. 128기가, 기본 128기가, 이건 삼성에서 128기가는 정말 잘 주는 거 좋고, 그에 따라서 외장 메모리 1테라까지 확장되는 거 좋고, 그 다음에 여기 3.5mm 이어폰 단자 요새는 잘 안 쓰지만은 없는 거보다 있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랑 그 다음에 스피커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막귀여서 그럴 수 있는데 그렇게 민감하진 않은데, 예. 조금 민감하다고 그래야 되나요? 예. 근데 괜찮았어요. 특별히 뭐 스피커도 없고, 그 다음에 6.5인치의 대화면 이것도 정말 좋았고 동영상 볼 때도 되게 좋았고, 그리고 배터리가 S22 같은 경우는 이 두 개를 들고 다녀도 제가 하루에 50%를 굉장히 좀 뭐랄까 이게 금방금방 달더라고요. 예. 근데 얘는 그래도 글쎄요, 이게 어떻게 보면 성능만으로 굳이 따지면은 이제 S22가 뭐 GS 그런 걸 다 떠나서 그냥 긱벤치로만 따지면은 어쨌든 점수는 높잖아요. 근데 조금 더 안정성을 보면 얘가 좀 더 좋은 것 같고, 발열 관리 자체도 제가 게임은 안 하지만은 만약에 두 개를 비슷한 시간대에 비슷한 똑같은 컨텐츠를 소비했을 때 똑같이 뭔가를 했을 때 한다 그러면은 얘가 발열이 좀 적어요. 예. 그래서 배터리도 오래가고 좀 그런 부분에서 S22가 좀 실패작이라는 생각을 더더욱이 합니다. 네. 그래서 카메라도 괜찮게 나오고요. 이제 전면 카메라가 좀 아쉽지만은 후면 카메라는 이제 잘 나오고, 뭐 굳이 따지자면 망원이나 이런 게 없어서 아쉽겠지만은 저는 어차피 광각으로만 거진 찍는 사람이기 때문에 OIS 들어가서 너무 좋고, 25W 고속 충전이 돼서 너무 좋고, 뭐 디자인이야. 디자인도 저는 개인적으로 막 S22가 디자인은 예쁘죠. 그건 사실이에요, 여러분들. 그거는 제가 부정하진 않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그냥 깔쌈하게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매트한 소재의 플라스틱이지만은, 예. 그래서 굳이 이제 총평을 내리자면은 되게 제가 성의 없이 얘기하는 것 같은데, 총평을 내리면은 지금 이거 정가로는 못, 정가로 거의 구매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정가가 59만 9,500원? 네, 이렇게 나왔는데 그 정도로 제가 만약에 구매를 한다 그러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세일해서 사면 더 좋겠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G마켓인가 옥션인가 거기서 이제 한 36만원에 샀으니까 진짜 좋은 거죠. 대신에 이제 삼성페이랑 통화 녹음이 안 되는 거 빼고는 정말 좋은 건데, 저는 만약에 한 40만원대, 한 45만원 정도? 예. 그 정도로만 구매해도 정말 극강의 가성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가성비 좋고 128Hz 지원되고 뭐 버벅이 먹고. 그래서 자꾸 A53이 최적화가 안 돼서 그런다, 자꾸 그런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때 제가 구매를 해서 최적화 해봤는데도 안 됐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또 디지털 프라자 가서 한번 확인해봤는데 여러분들도 A52s가 있으면 한번 보세요. A52s가 확실히 버벅임이 정말 정말 없어요. 예. 그러니까 A53 대비 버벅임이 진짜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이게 버벅임 있으면은 이거 무조건 바꿔 판다 이러는데 지금 벌써 보름 동안 썼는데도 버벅임 같은 거 거의 없어요. 되게 이거 보세요. 쾌적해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똑같은 네이버인데도 이렇게 쾌적해요. 이제 A53 쓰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괜찮다, 나는 괜찮다 그러는데 저는, 아이고 깜짝이야. 저는 뭐든 말씀드리지만요, 여러분들, 뭐라 말씀드릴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 되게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예. S22랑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계속 두 개 들고 계속 가서 쓰는데도 특별히 이 화면이 조금 누렇게 나오는 거 그런 것 말고는 좀 없어요, 사실은. 네. 전면 카메라도 뭐 화소수가 높지만은 조금 제 스타일은 아닌데 그래도 괜찮고, 네, 전체적으로 보면은 되게 좋았어요. 예. 그래서 이거 웬간하면 저는 구할 수 있으면 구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떤 분이 구하면 좋냐면 S10 이전 시리즈를 좀 쓰시는 분들께 되게 만족감이 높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S10도 만족감이 되게 높았고 노트10도 되게 만족감이 높았기 때문에 그 이전 모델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이전 모델이 2010년, 아니지, 아니지, 말이 안 나오네. 예. 언제 나죠 저게? <laughs> 2018년인가? 예, 그때쯤 나왔으니까, 예, 지금 이거 구할 수 있으면 구하시는 게 진짜 좋아요. 예. A53은 제가 여러 번 얘기하지만은 댓글도 계속 보는데 나는 안 버벅여요. 어르신들께 좋아요. 예, 그거 다 좋단 말이에요. 예. 이거 어쨌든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건데 저는 이거를 A53을 썼을 때 너무 버벅여요. 지금도 어제도 제가 만지고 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좀 여러분들이 생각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플래그십만 쓰다가 조금 A53을 쓰면 진짜 진짜 힘든데 A52는 그런 게 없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진짜 강추, 강추. 예, 진짜로. 이거 긱벤치에서 아직 퇴출 안 됐죠? 네. 그래서니까 강추드립니다. 정말로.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좀 이렇게 말만 두서없이 했는데요. 네. 진짜 좋습니다. 네. 후회 안 하세요. 넓은 화면에 용량도 뭐 늘어나고 뭐 6.5인치에 배터리도 오래 가고, 네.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네. 어지간한 뭐 S22 플러스 이런 거보다 이겨 사는 게 훨씬 나아요. 네. 제가 S22를 쓰고 있으니까 더더욱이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플러스는 안 쓰지만 어쨌든 작아진 화면은 뭐 상관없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안녕.